이게 뭘까요? 이게 천연 수세미입니다. 제가 밭에 수세미를 심어서 수세미가 완전히 마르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음식 같은 거나 아니면 이게 저 설거지 수세미도 요걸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 천연 수세미는 실수로 음식에 들어가도 전혀 몸에 해가 끼치지 않는 수세미입니다. 이 젊은 엄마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좋은 농산물입니다. 안녕하세요. 뜰안의 풍경입니다. 오늘은 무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 무는 4kg를 준비했습니다. 무 4kg에 설탕 2kg를 준비하여 처음에는 무를 설탕에 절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가 엄청 크죠? 두 토막으로 이렇게 무를 잘라 보겠습니다. 두께는 2.5에서 3cm 정도 두께로 이렇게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올 가을에는 비가 안 와서 무가 아주 좀 단단해요. 그래서 무장아찌 만들기에는 아주 적당한 무인 것 같아요. 설탕 바닥에 좀 깔아야 되겠죠? 무를 그리고 위에 다시 설탕을 뿌리고 무 4kg에 설탕 2kg를 부어주고 48시간 절여주겠습니다. 물론 중간에 물이 생기면 위아래로 한번 뒤집어 주겠습니다.
와, 설탕에 절여 놓은 지 만 3일이 채 안 된 68시간 만에 제가 열어봤습니다. 와, 완전히 설탕에 수분이 다 빠진 상태인 것 같습니다. 물도 엄청 많이 나왔죠? 거의 3일 정도 설탕에 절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설탕에 이렇게 절이고 보니 양이 별로 안 되네요. 이 무게가 얼마나 되나 한번 달아볼까요? 무게 빼고 약 2kg 조금 넘을 것 같네요. 절반이 줄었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간장을 부어 보겠습니다. 귤 발효액이에요. 한 4년 된 귤 발효액을 넣어 보겠습니다. 매실청을 넣으셔도 되고 갖고 계시는 모든 발효액은 다 가능합니다.
2컵 넣겠습니다. 집간장이기 때문에 이 발효액을 2컵 넣어주고, 예를 들어서 시중에 파는 양조간장일 경우에는 1컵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골마지가 안 끼도록 소주를 1컵 넣어주겠습니다. 약간 짭짤한데 양조간장 맛이 비슷하게 납니다. 여기다가 부어주겠습니다. 무는 생강이랑 좀 궁합이 맞아요. 그래서 생강 향이 좀 나도록 생강편 몇 쪽 넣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하늘고추라고 엄청 매운 고추입니다. 마른 고추 몇 개 넣어주겠습니다. 간장물을 이 집간장은 엄청 오래된 간장이에요. 한 8년 정도 더 넘은 집간장이라 이게 색깔이 완전히 시중에 파는 양조간장처럼 새까맣죠? 이게 잠겨야 되는데 조금 부족하죠? 조금 더 만들어서 넣어보겠습니다. 반 컵만 더. 이번에는 제가 머위 발효액을 가져왔습니다. 이것도 한 5년 전에 담근 머위 발효액인데요. 여러 가지 집에 있는 거 그냥 넣으시면 됩니다. 한 컵 넣어줄까요? 네, 딱 시중에 파는 양조간장이랑 맛이 아주 똑같아요. 제가 이렇게 레시피를 올리면 가지 발효액이 없는데 어떡하냐, 예를 들어서 지금도 머위 발효액을 넣었지만 머위 발효액이 없는데 어떡하냐. 하지만 이 음식은 응용과학이라고 생각합니다. 집에 있는 재료를 비슷하게 넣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가지나 머위 발효액이 없다면 매실청을 넣으셔도 되고요. 생강청을 넣으셔도 되고 이것저것 섞어서 블렌딩 하시면 아주 좋은 그런 간장이 만들어집니다. 간장물에 이 무가 잠겨야 되기 때문에 무 간장 장아찌 아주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럼 한 3일에서 한 4일 정도 있다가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이렇게 누름돌을 준비했다가 무거운 돌을 떠오르지 않게 이렇게 올려줍니다. 간장물을 부은 지 지금 6일째 되는 날입니다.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열어볼게요. 와, 그새 또 무장아찌에서 물이 많이 생겼네요. 와, 근데 저희가 시중에 파는 진간장이 아니라 이 색깔은 이렇게 많이 아직 물이 들지 않았어요. 이 촉감이 무 말랭이 자르는 느낌입니다. 속은 지금 요렇게 정도 됐고요. 어디 이걸 한번 와, 간은 지금 짭조름하니 들었어요. 간은 완전히 들었는데 색깔은 그냥 허여무리한 <laughs> 색입니다. 이 두 개만 제가 한번 무쳐 볼게요. 이 무만 따로 건져내어서 냉장고에 넣고 먹고요. 이 간장물은 다시 이용해도 될 것 같아요. 이 무장아찌 간장물이 버리기 아까워서 제가 무를 두 개를 더 이렇게 설탕에 절였습니다. 설탕에 절인 지 이틀 정도 더 지났는데요. 아주 말랑말랑하게 돼서 이 간장물이 아까워서 여기다가 넣어 놓겠습니다. 무장아찌 이 세 개만 오늘 한번 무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먹어보니까요, 김밥 쌀 때 단무지 대신에 넣어도 아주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간은 아주 적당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기에 통깨 한 큰술, 참기름이나 들기름만 한 큰술 넣어주겠습니다.
짜지 않고 맛있는 꼬들꼬들한 무장아찌 완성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